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오늘 다이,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이십이 일차입니다. 어제는 정말 많이 먹었어요. 솔직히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몸무게가 왔다 갔다 심합니다. 그래서 어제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조금 빠진 상태입니다. 네, 몸무게는 말하지 않겠어요. 슬프니까요. 아무튼 오늘은 이십이 일차고 어제 엑스코에 갔다 오고 난 뒤 여동생이 어, 선물을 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을 사줬다 해가지고 그걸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아니에요. 잠옷이라고 하네요. 토끼 잠옷이에요. 할머니 옷 아니에요. 이거는 바지입니다. 너무 이쁘죠? 토끼 옷이에요. 제가, 제가 진짜 토끼 옷 좋아, 토끼 좋아하거든요. 제 남편이 토끼인데 토끼 옷을 제가 좋아해요. 토끼 옷 소개 끝났으면 어제 강아지 용품을 못 사가지고 여동생이 챙겨줬는데 그 강아지 용품들이 보자마자 마루가 막 먹고 싶다고 막 하는데 한 입 줬어요. 닭가슴살 한 개 줬어요. 닭가슴살 말린 거. 그래서 그걸 소개하고 싶었는데 어, 잤어요. 그냥. 죄송합니다. 아무튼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뜬금없이 사랑한다 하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이십이 일차고요. 어, 지금 방, 방금 일어났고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넌 왜 웃니? 네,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